안녕하십니까. 팀 눕의 손민서입니다. 그리고 일단 발표에 앞서서 일단 저희 팀은 단순히 게임이 덜 완성된 게 아니라 <laughs> 완전 기획한 의도에 따른 요소를 거의 대부분 제작하지 못했다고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일단 목차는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일단 제작 동기에 관해서는 일단 로봇의 각 부분들을 나눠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팔, 몸통, 다리, 머리 이런 식으로 나눠서 각 부분에 따른 교체가 가능하고, 그런 다양한 부품들의 조합으로 인해서 다양한 그런 전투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희는 그렇게 일단 만들기로 하였고, 일단 저희가 C++를 현재 공부하고 있는 1학년 학생들이다 보니까 C++를 사용해서 객체 지향의 개념을 사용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했고, 또 이 SDL이라고 이미 유명한 그런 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SFM을 쓴 이유도 객체 지향적인 고려가 좀 더 되어 있다고 하여서 SFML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제작 기간과 <laughs> 과정은 이렇습니다. 저희가 일단 11월 15일부터 이제 참가 신청을 그날 하였고, 11월 24일에 그러니까 총 거의 2주간 <laughs> SFML 라이브러리 스터디랑 게임 디자인 회의를 했는데, 저희가 전에 라이브러리라는 거를 iostream 외에는 전부 거의 쓴 적이 거의 없어서 <laughs> 2주간 공부를 했는데도 한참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되었고, 25일부터 1일까지 예를 들면 이 게임 스타트나 아니면 해상도를 조절하는 옵션 그런 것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사용하였고, 그리고 스타트를 눌렀을 때 이게 플레이 되는 도중에 ESC 버튼을 누르면은 모든 상황이 이제 일시 정지가 되는 기능을 넣기 위해서 시간을 보냈고요. 11월 1일부터 3일까지는 이 플레이어와 적을 이제 둘 다 로봇이니까 mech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 클래스의 상속을 받아서 이 로봇이라는 그런 객체로 묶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했고, 11월 4일부터 5일까지는 <laughs> 충돌 감지 기능과 그리고 적의 복잡하지는 않지만 그냥 간단한 AI랑 HP 변수 추가 그리고 사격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희가 이제 C++를 공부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응용해야 될지 몰랐던 것들을 저희는 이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많이 이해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게임 자체는 안타깝게 <laughs> 저희가 지식이 많이 부족하고 제작 기간이 너무 짧은 나머지 한참 미완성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시연 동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메인 화면이고 옵션에서 해상도 조절 각각 클릭을 해서 해상도 조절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에 들어가면 플레이어가 있는데 마우스 커서를 바라보면서 이제 팔의 모양을 변화를 시키고 그 방향으로 총알을 발사하고, 잘 보시면 이게 잘 안 보일 건데 보일까 모르겠는데 총알도 같이 <laughs> 모양이 변하는데요. 그리고 팔과 머리랑 몸통과 다리를 이렇게 객체적으로 한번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멈추면은 팔도 그대로 멈추고 옵션이 그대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밑에 있는 게 적인데요. 이제 색깔을 구별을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적은 주인공의 일정 범위로 들어오게 되면은 사격을 시작하고 플레이어와 적 사이의 거리가 일정 거리가 될 때까지 쫓아오면서 사격을 계속해서 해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일정 범위 밖으로 벗어날 경우에는 사격과 추격 모두 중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방금 플레이어가 총을 약간 쐈는데 HP가 좀 낮아서 빨리 날아가네요. 이게 0이 되면은 저희가 텍스트라도 넣었어야 되는데 저희가 이거 기능을 마감 한 20분 전에 <laughs> 구현을 해서요. 이게 일시정지로 대체를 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팔도 이제 다시 마우스 커서를 따라오지 않고 그러니까 완전 일시정지 상태에 들어갑니다. 총알에 의해서. 이제 그리고 이게 플레이어 HP가 상당히 높게 구현돼 있어가지고 빨리 감기를 4배 정도 했는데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도 이제 HP가 0이 돼서 게임이 일시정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니티나 언리얼을 몰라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 유니티라든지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 본 경험이